함께 교인들이 식사하는 일은 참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아무하고나 식사 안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식사 아무하고나 안 해요. 여러분이 저하고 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죠. 식사 저하고 같이 식사하면은 부담 없잖아요. 그렇죠? 뭐 비웃으시는 거예요 지금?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같이 식사하는 건 정말 좋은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식사를 제자들하고 함께 하셨어요. 그 내용이 Passion of Christ라고 하는 한 10여 년 전에 멜 깁슨이 감독한 영화에 나와 있어요. 그 영화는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 12시간의 내용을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각본을 썼고 그리고 만든 영화예요. 아주 처참하고 심장마비 걸릴 것 같은 두렵고 무서운 장면들도 있지만 그 장면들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얼마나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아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영어로 그것을 agony, 대문자로 써서 agony라고 하는데, 대문자로 써서 agony라고 할 때 그것은 그리스도가 겪은 특별한 고통을 말하지요. 그 Passion of Christ의 12시간의 예수님의 이야기가 실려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26장 31절의 말씀은 그 12시간에서 1시간 더한 13시간짜리의 분량의 첫 시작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했어요. 그렇죠? 여러분 기억하시죠? 제자들의 발을 닦아 주셨고요. 식사가 다 마쳤어요. 그리고 주님이 제자들 앞에서 12명의 제자들을 다 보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어? 내가 잘못 들었나? 아니, 우리 함께 밥 먹었잖아. 아니, 예수님이 감히 나 같은 사람의 발을 닦아주셨잖아. 근데 저분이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야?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배신하리라. 제자들이 귀를 의심했을 것 같아요. 아, 누구한테 하시는 말씀이지? 누구? 누구? 그 말에 베드로가 즉각 반응을 했어요. 아니, 예수, 저분 뭐 좀 잘못 잡수신 거 아니야? 내가 잘못 들은 건가? 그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들었던 베드로가 33절에서 뭐라고 대답을 하는가 하면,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이 말은 언제까지나 절대로 주를 버리지 않겠나이다. 역시 베드로다운 대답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반박했어요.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예수님 저를 알아요? 나 베드로 잘 알아요? 3년 같이 있었는데 저를 알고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제가 주님을 배반하다니요, 버리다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아, 이 옆에 있는 뭐 안드레나 요한이나 뭐 야고보나 다른 친구는 혹 그럴런지 몰라도 나 베드로인데, 내가 베드로인데. 예수님이 슬쩍 그래 베드로 놈 빼고 나머지 11명 뭐 이쯤 하셨으면 됐는데, 그 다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할 거야. 뭐라고요? 세 번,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한다고요? 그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어요? 베드로가 35절에서 다시 대답하죠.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내가 죽더라도 차라리 죽으면 죽었지 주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말이 뭐죠? 다른 제자들도 어떻게 했다? 다른 제자들도 이 베드로의 말에 동의했다, 동의하지 않았다? 동의했다. 다른 제자들의 마음도 베드로와 다 똑같았다. 주님, 저는 배반 안 해요. 주님과 함께 죽으면 죽었지 주님 모른다, 배신하지 않을 거고요, 부인하지 않을 거고요, 버리지 않을 거예요. 안심하세요. 그런 말이에요.
자, 이 이후의 사건을 여러분이 아세요? 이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아, 전혀 뭐 성경을 요 다음 27장을 26장 요 다음부터는 안 읽어보셨죠? 그러니까 모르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렇죠? 잘 대답을 하세요. 아세요? 모르세요?
아니다.
예수님이 참담함을 이 이후의 말씀에서 네 번이나 당하셨어요. 아세요? 네 번이나 당하셨어요. 이 말씀이 끝나고 예수님이 더 말씀 안 하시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셨는가 하면 감람산으로 가셨어요. Passion of Christ는 거기서부터 장면이 시작이 돼요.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어요. 그럼 제자들이 그 말을 들었으면 지금 이 사건을 기억하면은 정신 차려서 기도했어야 할 뻔했는데 제자들이 어땠을까요? 예수님은 기도하셨을 때 제자들은 뭐 하고 있었을까요? 통성으로 기도했다고요? 졸거나 자거나. 26장 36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시면 오늘 여러분 가능하면 마태복음 26장을 펴놓고 말씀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36절에서 46절까지 보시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그 밑에서 졸고 있었어요. 쏟아지는 잠, 피곤함, 눈꺼풀의 무게를 견디지 못해서 꾸벅꾸벅 졸고 했는데 그 모습을 봤던 예수님이 마음이 아프셨어요. 너희가 이렇게 육신이 약하냐? 너희가 이렇게 영혼이 약하더냐? 나를 위해 기도해 줘야지 너희가 지금 졸고 있을 때냐? 가슴 앓이를 하셨어요. 두 번째 예수님의 가슴 아픈 일이 있었어요. 그러던 차에 횃불을 든 사람들이 나왔고요. 그 횃불을 든 군인들 앞에서 앞장선 사람이 누군가 하면 가룟 유다예요. 예수님을 팔지 않겠다고 했던 제자들과 함께 있었던 가룟 유다. 그도 혹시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 부인하지 않겠다는 마음을 가졌을런지 모르지만 어쨌거나 돈에 눈이 멀었고요. 그래서 예수님을 은 30에 팔았고 그리고 군인들을 데리고 앞장서서 저자가 예수입니다 라고 말했던 거죠. 가슴이 아픈 거예요. 예수님이 붙잡혀 갔어요. 그러면 자, 예수님과 제자들 11명의 제자들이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서 있었는데 예수님이 드디어 붙잡혀 가셨어요. 그 붙잡혀 가셨을 때 제자들은 뭘 했을까? 어떻게 했을까? 56절을 읽어보면 알 수 있어요. 마태복음 26장 56절의 말씀을 좀 크게 읽어주시겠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이에 제자들이 예수를 어떻게 했다? 버리고 다 도망갔어. 불과 한 두세 시간 정도 차이가 날까요? 식탁을 물리자마자 예수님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으면 죽었지 부인할 일 없을 겁니다. 안심하세요 라고 말했던 제자들이 불과 몇 시간 되지 않아서 예수님이 붙잡혀 가시는 그 상황, 제자들이 다 있었거든요. 11명의 제자들이 있었거든요. 그들이 붙잡혀 가시는 예수님을 보고 항거 한번 하지 않고 뒤쫓아가거나 하지 않고요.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했다. 세 번째 예수님의 가슴에 못을 박은 일입니다. 예수님이 그걸 봤을 거예요. 느끼셨을 거예요. 더 참담한 이야기는 오늘 마태복음 26장 69절에서 마지막 75절까지입니다. 그래도 큰 소리 뻥뻥 쳤던 베드로는 차마 다른 제자들처럼 꽁지를 숨기고 침대 밑에 숨어 있지 않고 예수님이 붙잡혀 가신 그 성전에서 그 새벽을 보내고 있었어요. 서성이고 있었어요. 69절에서부터 이어지는 말씀을 쭉 보면, 그런데 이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를 알아본 아이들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이 볼 때마다 너 예수님 쫓아다니던 그 사람 아니야? 너 갈릴리에서 왔던 그 어부 그 사람 아니야? 몇 번이나 지적을 했다? 세 번이나 했다. 그럴 때마다 베드로가 뭐라고 했을까요? 그래, 내가 그 베드로다. 내가 그 예수님 쫓아다녔던 사람이다. 그랬었어요? 안 했어요. 놀랐고요. 손사래 치면서 부인했다고 했고요. 저주했다고까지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한 거죠. 예수님을 버린 거죠. 아니라고 대답을 한 거죠. 그럴 때에 74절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어요? 74절 끝에
곧 닭이 울고.
곧 닭이 울었다. 세 번 딱 부인하는데 꼭이요.
그리고 이어지는 마지막 75절에서 베드로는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어떻게 했다? 심히 통곡했다. 그랬어요. 닭이 우니까 닭소리에 딱 몇 시간 전에 예수님이 자신에게 하셨던 말씀, 닭 울기 전에 베드로야, 네가 나를 세 번 아니라고 할 거야. 모른다고 할 거야. 부인할 거야. 그 말이 생각나니까 견딜 수가 없어서 밖에 나가 벽을 붙들고 통곡하며 울었다. 마태복음 26장의 끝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베드로의 그가 오늘 본문에서 33절과 35절에서 예수님 앞에서 당당하게 말했던, 아니요, 저는 절대 예수님 버리지 않을 겁니다. 아니요, 저는 차라리 죽으면 죽었지 예수님 부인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33절과 35절에서 이야기를 했던 그 베드로가 왜 갑자기 이렇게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나 하는 걸 생각해 보려고 해요. 왜일까요? 오늘 33절과 35절에서 호언장담했던 베드로의 말이 진짜일까요? 거짓말일까요? 여러분, 베드로가 거짓말 했을 것 같아요? 진짜 말을 했을 것 같아요? 네? 진짜 말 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정말 베드로는 그런 각오로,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마음을 가졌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떤 경우에든지 내가 주님 안 버립니다. 결혼식 주례할 때 제 안에서 혼란스러운 게 사실은 하나 있어요. 뭐 결혼 맹세를 할 때 이걸 해 말어. 다 해요 말아요? 해요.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예, 그때는 신랑이 신부가 팥불이 되도록 사랑하겠다는 마음을 분명 가지긴 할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이 사실은 그리 오래 가진 않아요. 근데 그게 부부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부모와 자식도 그렇고요. 친구들 간에도 그렇고요. 많은 인간관계에서 그때는 진실이었는데 상황이 바뀌면 우리의 마음이 달라질 때가 있어요. 그걸 배신이라고도 말하고요. 변심이라고도 말하고요.
너 그럼 그때 말한 거 거짓말이야? 아니야. 거짓은 아니었는데 그때 나 사실 진심으로 말한 건데 내가 왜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된 거지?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시지 않아요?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거짓말은 아니었어요. 분명 진심이었는데 세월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니까 자꾸 이상하게 내 말에 대해서 내가 지킬 수 없도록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베드로도 분명 예수님 그런 말씀하실 때 내가 절대로 예수님 버리지 않을 거예요. 죽더라도 나는 부인하지 않을 거예요. 그 마음 가졌어요. 그 말 사실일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됐을까? 오늘 말씀을 좀 찬찬히 읽어내려다 26장을 쭉 읽어내다가 58절에서 베드로의 태도를 발견할 수 있었어요. 58절에 보면 예수님은 지금 성전 어느 곳에서 고문을 당하시고 처절한 아픔을 당하시는데 베드로는 그때 예수님에게 어떤 행동을 했는가를 58절에서 기록하고 있는데 58절 앞부분을 좀 읽어주세요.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쫓아갔다. Peter followed him at the distance. 그 말은요, 예수님을 가까이 간 게 아니고요, 자기의 안전을 보장하는 적당한 거리, 좀 떨어졌다는 말이죠. 예수님은 저기 붙잡혀 가는데, 끌려가시는데 가까이 가면 자기를 알아보고 너 베드로네? 너 예수님 쫓아다녔던 그 제자네? 할까봐 남의 눈에 띄지 않는 적당한 거리에서 쫓아간 거예요. 예수님을 먼저 생각한 게 아니고 내 안전을 먼저 생각한 거예요. 요 58절 요 한 구절, 베드로가 예수님을 멀찍이 쫓아갔다 하는 요 한 구절이 대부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이에요. 부인할 수 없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에요. 예수님한테 어떤 은혜를 받으면, 어떤 기도가 이루어지면, 뭐 대박 사건이 나면요, 바짝 붙어서 절대로 안 떠나요. 예수님 걱정하지 마요. 부인이라니요, 배신이라니요. 내가 누군데 내가.
근데 때론 예수님이 안개 속에서 보이지 않는 거예요. 불러도 대답이 없는 것 같고요. 그의 모습 속에서 어떤 권능을 찾을 수 없어요. 내가 안개 속에서 무기력하게 되면요, in a distance, 멀찍이 적당히 떨어져서 신앙생활하는 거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멀찍이 떨어져서 갔다 하는 말은요, 여차하면 도망갈 수 있는 거예요. 여차하면 모른다 할 수 있는 거고요. 고개를 돌릴 수도 있는 상황. 그게 뭔가? 멀찍이 예수님을 쫓아갔다. 예수님과의 거리가 얼마나 되세요? 주님과의 거리가 얼마나 되세요? 가까이 계세요? 손에 닿을 수 있어요? 내 일주일 동안 얼마나 그리스도와 가깝게 사세요? 아니면 언제라도 도망가고 아니라고 모른다고 할 만큼의 거리? 멀찍이 떨어진 건 아닐까요? 우리의 이상적인 신앙은요, 오늘 33절 35절이에요. 절대로 주님 안 버리고요, 죽더라도 주님 부인하지 않을 거고요. 그건 우리의 이상적인, 때로 내 머릿속에서 맴도는 신앙의 모습인데, 현실적인 내 신앙은 뭔가 하면 멀찍이 떨어져서 예수님을 뒤쫓는 58절이에요. 베드로는 아니요 주님 그럴 일 없습니다 했지만 현실에 딱 맞닥뜨리고 보니까 자기 말이 거짓인 거예요. 호언장담했던 것이 속절없이 무너지고 만 거예요. 저도 여러분도 그런 나 자신, 우리의 신앙 생활을 여러 번 경험하곤 합니다. 내가 신앙인인데 그때 그런 말 하면 안 됐었는데, 내가 신앙인으로 그런 일을 하면 안 됐었는데, 내가 아니라고 말했어야 했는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내가 어떤 신앙적 결단에 따라서 내 인생, 내 생활의 길을 계속 가고 있는데 누군가가 딱 브레이크를 걸었을 때 멀찍이 서서 그 신앙을 판단하고 결정해서 딴 길로 가셨다면 그저 우리는 여전히 베드로입니다. 그저 우리는 여전히 아니라고 말은 하지만 절대 안 버릴 거라고 죽을지언정 부인하지 않겠다고 했던 그 베드로가 여전히 우리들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예수님과의 거리가 어떠세요? 오늘 3.1절 기념예배 3월 딱 1일입니다. 한국의 독립운동을 하셨던 많은 분들, 우리 김미경 권사님의 아버님께서 김철 선생님도 상해에서 하셨고, 우리 문 권사님의 조부께서도 한국 독립을 위해서 큰 활동을 하셨었죠. 근데 뒤늦게 사실이 밝혀져서 가문의 망신을 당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김희선이라고 하는 분은요, 일본 육군사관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대한제국에서 장교로 하면서 국력을 높이는 일에 힘쓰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다 1907년에 한국의 군사력이 일본으로 넘어가면서 자치권을 잃어버렸을 때 이 김희선이라는 분이 상해로 도망을 가서 그때 안창호 선생님과 함께 독립운동을 하려고 넘어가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사전에 발각이 돼서 그만 붙잡히고 말았어요. 이 김희선이라는 분이 일본에 붙잡힌 이후에 일본의 갖은 협박과 회유로 마음을 돌이킵니다. 그래서 평안남도 안주라는 곳에 군수로 파송을 받아요. 그리고 그때부터 조선 총독부의 명령하에서 그가 행정가로서 군수로서 살게 됩니다. 이 김희선이 1919년 3월 1일 3.1절이죠. 그 있을 때 안주 지역 평안남도에도 굉장한 만세운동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 김희선이라는 분이 만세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은밀하게 뒤에서 도와주기 시작했어요. 그들과 협력을 잘해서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만세운동이 그 지역에서도 아주 잘났었고, 그래서 많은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이 안주군수 김희선에 대해서 각별한 고마운 감사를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불과 세 달도 되지 않아서 1919년 5월 22일에 그만 상해로 탈출을 합니다.
군수직을 버리고 하루아침에 아마도 자기가 독립운동 혹은 3.1운동 한 것을 돕는 것이 발각이 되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상해로 5월 22일 도망을 합니다. 그리고 상해 임시정부에 가서 군사학교도 세우고 교장을 하고요. 그리고 거기서 여러 의원들도 지내고 많은 행정 중요한 직책을 다 감당을 했었습니다. 그쯤 되면 괜찮았을 텐데 불과 3년도 되지 않은 1922년 다시 상해를 도망쳐 나와서 일본에 귀순하고 맙니다. 근데 그 귀순했던 그런 내용들을 많은 역사가들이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정부가 들어섰을 때 그 김희선이라는 분이 국가유공자로, 독립유공자로 서품이 됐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정부의 혜택을 누리고 국가 유공자로 인정을 받다가 역사가 그것을 밝혀냄으로 인해서 그 직위가 박탈됐습니다. 역사가들은 나중에 아마도 1922년 전까지 그가 상해에서 임정 활동을 했던 것은 일본의 밀명을 받고 거짓 귀순한 것으로, 독립운동을 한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스파이 노릇에서 임정에서 상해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일본에 다 고발하고 알려주는 일을 김희선이라는 사람이 하지 않았나 하는 추측을 역사가들은 하죠. 저는 김희선이라는 분의 그 짧은 어떤 그 글들을 좀 읽어보면서 그가 처음에는 독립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일본에 넘어가서 다시 일본에 협조를 하다가 다시 임시정부에 가서 협조를 하다가 다시 일본에 오다가 이런 반복을 왜 그가 해야 했었을까? 그런 처음부터 그러면 거짓으로 독립운동을 했었을까? 아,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정말 처음에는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려고 했지만 현실이라는 벽 혹은 현실이라는 유혹 앞에서 그가 가졌던 절개가, 의지가 속절없이 무너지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신앙에 절개가 있잖아요. 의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 의지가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습니까? 베드로는 말이죠. 오늘 말씀에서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주님 버리지 않을 겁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호언장담했지만 현실이라는 벽 앞에서 그 제자들 모두가 주님을 버렸고요. 베드로는 멀찍이 서서 주님을 쫓아갔다. 그리고 닭이 울면서 자신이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밖에 나가 통곡하며 울었다. 내 신앙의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괴리감을 극복하지 못하고 좌절한 베드로가 통곡한 겁니다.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7장 29절에서 이런 자신을 향하여 내가 원하는 바 선한 일을 행하지도 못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바 악한 일을 행하는구나라고 자신을 향하여 통곡합니다. 그리고 7장 24절에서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구나. 오호라 나는 불쌍한 사람이구나. 오호라 나는 가련한 사람이구나. 스스로 자기 안에 있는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의 아픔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래요. 교회 안에서는 내 이상적인 신앙을 생각하다가도 생활에 나가고 직업 전선에 나가고요, 다른 사람들과 만날 때는 현실 사이에서 끊임없이 부딪힙니다. 그러다가 내 자신 변해진 내 모습 발견하고요, 베드로처럼 통곡하며 우는 모습도 내 안에 있습니다. 주님과의 거리가 얼마나 되세요? 베드로는 멀찍이 주님을 뒤따랐다고 했는데 여러분은 주님과 얼마나 가까우세요? 우리의 문제는 나와 그리스도와의 거리입니다. 베드로는 후에, 또 바울은 마지막에 내 안에 주님이, 주님 안에 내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멀찍이 주님을 뒤쫓지 마시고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를 두시고요, 그리스도 안에 여러분이 안주하심으로 이제는 더 이상 멀찍이 뒤쫓는 내 모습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기 모인 우리 온마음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